책.
됐다. 아씨. 부숴버리지.
자, 그 다음 돈 부지런함. 돈 부지런하다 이런 거. 돈 부지런하다.
부지런해서 돈을 많이
아.
아니지. Sorry bro 이거 어머, 내 글씨를. Sorry bro. 아, 진짜. 야, 뭐야. 내 거랑 왜 이렇게 비슷해?
자, ready go.
하정우는 박카스를 먹는다. 삼 번은 부자는 지갑에 신용카드가 있다. 음, 책에는 미래가 있다. 음, 부지런한 사람이 돈, 더 많이 돈을 번다. 난 습관을 고치면 성공할 수 있다. 끝났어요.
Go.
윤원향은 박카스를 마셨다. 나는 신용카드 부자다. 미래의 책은 전자책이다. 부지런해서 돈을 많이 번다. 내가 습관을 바꾸면 성공한다.
아주 잘했어.
Go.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은서입니다. 장은서는 박카스를 피곤해서 마셨다. 부자에게는 신용하는 사람이 많다. 미래에 내가 성공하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한다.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부지런해야 한다. 나의 성공 비결은 좋은 습관이다. 이상입니다.
자, ready, go!
안녕하세요. 장정훈입니다. 장정훈이 박카스를 먹었다. 신용카드가 많아서 부자가 되었다. 미래에는 책이 신기하게 나온다. 부지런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습- 열심히 하는 게 습관되어야 성공한다. 이상입니다.
아, 자, ready, go!
안녕하세요. 최현우입니다. 최현우가 박카스 광고이십니다. 부자가 신용하는 기업이다. 미래에는 책이 없을 것이다. 부지런한 사람이 돈을 많이 벌 것이다. 좋은 습관을 가져 성공할 수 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어, ready, go!
안녕하세요. 저는 민승호입니다. 첫 번째, 승호는 시원한 콜라를 좋아한다. 부자는 신용카드를 좋아했다. 미래에는 책을 많이 팔았다. 부지런해서 돈을 많이 받았다. 성공하는 습관이 길들여졌다. 이상입니다.
Ready, go!
안녕하십니까. 저는 손재희입니다. 손재희는 콜라를 좋아합니다.
공부도 잘합니다.
부자는 신용카드를 씁니다. 미래에는 책이 더 많아집니다. 부지런하면 돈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성공하는 습관을 기릅니다. 이상입니다.
Go!
나는 게임을 좋아하고 달리기가 빠른 장정훈입니다.
다음, 삼 학년 먼저 합시다, 삼 학년.
안녕하세요. 저는 재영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칠 번 민승우입니다. 저는 엔씨 다이노스 야구를 좋아합니다. 저는 술, 담배를 싫어합니다.
Ready, go!
안녕하세요. 저는 야구를 좋아하는 손재희입니다. 싫어하는 것은 더러운 것을 싫어합니다.
Ready, ready, go!
나는 마트에 가서 박카스 열 박스 사서 이거 하루 동안 마시, 먹습니다. 그리고 밥 먹을 때는 반찬들이 바카스입니다. 제 옷은 바카스입니다. 끝.
아, 진짜.
자, 다음, 훈서. 훈서.
저는 박카스를 사러 약국에 가는 장훈서입니다.
약받다.
마트에 가서 박카스를 꼭 담는 장훈서입니다.
약발합니다.
아침에 박카스를 물 마시듯 먹는 장훈서입니다. 집에 냉장고에 있는 음료는 박카스뿐입니다. 운동하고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박카스를 마십니다.
박카스도 약인데.
박카스는 약입니다.
야, 훈서 약 받는다.
원영이, 원영이, 원영이.
아, 아, 아.
저는 윤원창입니다. 저는 박카스를 약국에 가서 마십니다. 저는 비타오백보다 오로라미씨보다 박카스입니다. 이상입니다.
정훈이.
저는 박, 저는 하정훈입니다. 저는 좋아하는 음료수 박카스, 박카스를 먹습니다. 목마를 때마다 마십니다. 먹, 먹었던 계기는 맛있어서 먹었습니다. 운동하고도 먹습니다. 에너지가 보충되기 때문입니다. 됐어요. 끝났어요.
아까 지금도 철저하다.
근데 친구야, 잠깐만. 저런 로봇이 있는 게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좋을까? 우리가 가서 할머니들에게.
안 좋죠. 수준 떨어지니까.
할머니. 그래도 그래도
분명히 수준 낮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근데 우리가 채워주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잖아.
야, 할머니 할머니 수술이시겠죠? 쌤이
그럴 때는 누가 필요한 걸까?
우리.
어, 우리 우리가 채우지 못하는 부분은
우리가.
어, 그래도 우리가 채우자 그래. 오케이. 존중하겠어.
아니, 우리가 못하면 쟤네도 못해요.
<laughs> 맞아요.
우리가 우리가 쟤네들 만났으니까.
수준 떨어지잖아.
맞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수준이 분명히 떨어. 욕 말고.
발음은 고음 많이 써주세요. 자, 요거는 세계 최초의 애완 로봇인데,
세계 최초. 내 삼촌 집에 있는
여섯 가지 감정을 느낄 수가 있대, 얘가.
슬픔, 행복.
로봇이 감정을 느낄 수가 있대. 기쁨,
슬픔.
빡침.
행복, 기쁨이 행복인 것 같아.
쫓겨남.
어, 기쁨은 행복으로 대하자. 화남, 슬픔.
슬픔.
쫓겨남.
어?
쫓겨남.
그거는 조금 얘가 얘가 감정하기 좀 어렵네.
배고픔.
아, 배고픔. 그것도 조금 힘들대.
뭔데?
비비타촌. 비비타촌 다 달아갖고 들어와.
지우개가 필요한
아니요.
뭐가 필요해?
연필가가
연필깎이가 필요해.
마스크.
야, 이거. 이거 네.
어, 이거 더 필요 없니? 어, 얘들아, 말로 하는 것보다 나는 이 시간을 좀 집중해서 너희들의 표현력을 좀 보고 싶어.
여기 다른 방법.
음.
이거는 할 수 있겠다.
아, 아, 뭐, 내가, 내가 좀 실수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지, 구멍 개수 확인하고 색깔 확인하고. 회색, 이런 회색이지, 이런 회색.
딴 거.
딴 친구도 볼 수 있게.
딴 거.
잠깐 위쪽으로 올려서 친구들이 같이 사 번까지 끝나면 그 기다려주세요.
네, 요거를 만들 거야. 일 번이 여기 보이죠?
이거는 길
일 번을 하려면 지금 그 다음 페이지만 있잖아요. 어, 요거를 먼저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지금 바로 할 거야?
네, 지금 바로 해야 되는데.
설명 안 하고 그냥 할 거예요?
네, 일단 쌤이 일단 여기 팀을 보면서 코치만 해주세요. 도와주지는 마시고 코치만 해주세요.
어.
아, 정훈아 비켜봐, 안 보인다.
네. 그리고
정확히 안 되면 나중에 처음부터 다시
자, 네, 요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어, 천천히 하세요.
둘이 붙어 있는 거야. 다 한 개씩.
어, 그 다음에 보자.
이게 일 번.
이거 맞아요?
응. 여기 끼우는 거예요?
아까
끼워보세요.
여기
끼워보고 요 모양 그대로 되는가 봐봐.
여기 길게 세 개로 되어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설명이 이게 이거랑 이거랑 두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잘못 끼워졌지?
근데 딱 보면 이거는 세 개가 나와 이렇게.
오케이. 두 번째. 그 다음 끼우고 셋, 넷, 다섯.
그러면 어.
그렇지. 이렇게. 그 다음 거는 이제 이 번으로 가면 돼.
동그라미 치고 놔야 되겠지.
아, 맞나?
뾰족 나온 걸 동그라미 치고 이제 여기다 놔야 되겠지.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맞아. 일곱.
이 번.
하나, 둘, 셋, 넷, 왕창 다 했으면 다섯.
이건 일 번에서 끝.
이 번은 또 다른 거 했어요. 그럼 이제 일 번 걸로 요걸 놔도 돼. 이걸로 가자.
그다음에 다시 일, 칠.
그렇지.
일, 칠.
그다음에
어, 코에 혹시 코에 넣으면 된다 그래?
그렇지. 그 다음에 봐봐.
안 된다 그래?
이 곱하기 얘를 찾아.
이 곱하기 둘, 넷, 여섯, 일곱.
칠 번. 이 곱하기 칠. 십삼 번은 먼저. 그 다음에 얘가 몇 번째 들어가는지 이거.
그다음에 여기서 보면
비교해봤어? 맞아요.
특별하게 만드는 거야.
어, 그런 방법도 좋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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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창의적으로 나만의 축구 로봇을 만들어보는 것도 좋아.
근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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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나봐 저기.
야.
그러거나 말거나. 여기 오세요. 어, 전원 다시 한번 다 했어요?
없어.
어. 오케이. 어, 넌 힘이 없어서.
왜? 배터리 때문에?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 있어요.
아, 나 배터리가 없어. 나 다 됐어.
됐다. 거기서 이거 한번 눌러줄래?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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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단 누르는 건 네 맘대로 누르지 말고 선생님한테 배워.
여기. 뭐야? 오케이.
자기가 장애를
여기서 파란 거 여기.
됐어요.
뭐야?
잘못 올렸네.
어떻게 한 거야?
어, 뭐야?
봐봐.
여기까지 온 거야?
야, 같이 있어 나도. 나 혼자 할 거야.
해봐.
여기까지.
그래? 얼마나 잘하지 보자.
그다음에 여기 올 거야?
아, 뭐야? 엄마 이거 자동으로 가.
아, 그건
야, 일단 멈춰! 잠깐만! 아, 한 번만 잠깐만. 내가 치면 알 누르라고 하면 그때. 알 눌러봐. 깜빡깜빡했지. 자, 이제 내가 한 번 누를 거야. 전진. 후진. 자, 시작.
아, 하지 마라, 이 나쁜 놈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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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저쪽 너무 절로 가지 마.
다녀왔다, 이 나쁜 놈아.
따로 움직여. 일로 가.
내 포기하도록 하세요.
공, 요 파란 공 밀어봐봐.
에, 이래! 안 돼!
그렇지. 다시 돌려서.
야, 강정훈. 배터리 꺼주고.
얘는 안 써도 돼. 요걸로 회전시켜가지고.
멋지, 내 머리 멋지지? 검은 색깔에다가. 내 머리인 거보다 낫다.
한 번 뛰라.
후진해서. 어, 공 있는 대로 따로.
이야, 아이, 콧불 쏘냐?
어, 어, 됐어.
됐다, 됐다.
공을 하라.